주스. 저기 식탁에 가서 안 됐으면 엄마가 금방 피자 만들어줄게 피자 어, 피자야 맛있겠다 알았어 언니 우리 그럼 여기서 가만히 얌전히 있자 그래 엄마가 그렇게 하랬으니까 어자 그러면 먼저 준비해놓은 밀가루 반죽을 피자빵을 먼저 만들어야겠지 완성이 됐으니까 구워 줘야지, 놓고... 어... 됐구나 그리고 야채를~ 어사했다 그리고 야채를 잘라 줘야지! 야채들을 올려주고 그다음에 피자 고기도 필요하니까 올려주고 그다음에 치즈까지 자 그럼 부어줘야지 어, 노릇노릇 맛있게 됐네 어떤 자 우리 애기 먼저 우와 맛있겠다 자 우리 애기 것도 완성 맛있겠지? 아 맛있겠어요 그럼 우리 애기들 음료수도 필요하겠다 자, 음료수 좀 먹자 예 주스 먹을까? 주스랑 포도 주스랑 네, 놔줄게. 피자랑 같이 먹어. 어, 아, 그리고 이번엔 파이를 만들어야지. 파이에 밀가루, 반죽을 또 만들고. 그리고 미리 만들어 놓은 위에 야채들, 그리고 딸기. 부어줘야지. 그래서... 어! 맛있게 됐네. 자, 바위까지 완성. 우리 애기들, 파이도 완성됐어요. 자, 둘이 반씩 사이좋게 먹도록 해. 네, 알겠습니다. 자, 엄마가 파이 반씩 잘라줄게. 자, 이렇게. 맛있겠지? 자, 천천히 맛있게 먹어. 네. 자, 우리 애기도. 아이도 먹자. 애기도. 아 배불러. 진짜 오늘 피자 너무 많았어요. 다음에 또 해주세요. 그랬어? 알겠어. 엄마가 이제 피자 자주 해줄게. 대신 엄마 말잘 듣기야. 친구들, 오늘도 재밌게 보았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